예, 타타대우 프리마 오 톤 ZF 방식, 예, 기아죠. 기아 손잡이 체인지 레바. 예, 요거를 지금 수리하려고 그래요. 이게 작동은 되는데 요 손잡이가 깨져 가지고 지금 본드로 붙여 놓은 상태예요. 예, 그래서 쇠구슬이 빠져나가서 이게 힘없이 돌아갑니다. 그냥 힘없이 이렇게 힘없이 돌아가요. 그래서 요걸 사서 어, 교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게 정품이거든요. 예. 이렇게 싹 포장이 돼 가지고 소리가 이렇게 소리가 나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는 예, 뭐가 빠져가지고 지금 많이 헛돌죠. 요거 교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 네 개 나사 풀러서 요 커넥터만 연결해 가지고 어, 끼워주면 돼요. 아주 간단한 겁니다. 어, 이 비싸요, 이거. 예. 가격 보시죠? 비쌉니다. 자, 요거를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교환할 때는 주먹 큰 드라이버 있죠? 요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자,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일자 드라이버로 해서 제껴 주시면은 화면에 네 개 있죠? 예, 요것만 풀어 주시면 돼요. 십자로. 아이고. 나사가 빠가가 났네요. 이게 빠가가 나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게 커넥터가 있는데 요거 빼서 빼서 요거를 요 커넥터 보이죠? 커넥터 여기다 끼면 돼요. 그래서 여기 나사로 조여주면 됩니다. 일단 하나만 조여놓고 작동이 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먹나?
아이패스입니다.
아, 제대로 먹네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예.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바랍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아이패스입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후불 카드.
예, 제대로 먹습니다.